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 있다면 전국 어딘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 제가 영상으로 소개를 드린 다가구 경매 낙찰 수익 인증 영상 다들 보셨나요? 오늘 물건은 제가 수익 인증을 드렸던 물건과 같은 지역으로 토지의 면적이나 건물의 면적 그리고 입지와 전체적인 현황까지 모든 면에서 수익 인증 물건보다 괜찮은 다가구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천삼 년식의 건물이지만 이천이십일 년 외벽을 시작으로 룸 내부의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이루어진 현황으로 일 인 가구가 많은 지역적 특성 그리고 지역을 대표하는 먹자 상권이 한 블럭 앞쪽에 위치하고 있어 젊은 층의 임차 수요가 넘쳐나는 곳인데요. 현재 감정가 팔억에서 최저가는 칠십 퍼센트 금액 오억 육천만 원에 오는 구월 십구일 길이 잡혀 있습니다. 지역 전체적으로 반값 사십구 퍼센트까지 내려왔다가 감정가 대비 오십 퍼센트 중후반 아니면 육십 퍼센트 초반 정도의 보통 낙찰이 이루어지는데 최근에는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리모델링 다가구 물건이 지속적으로 월 세 개에서 네 개 정도가 나오고 있으며 낙찰가율 또한 오월에는 칠십 퍼센트가 안되는 육십 퍼센트 중반의 낙찰이 이루어졌지만 최근 낙찰인 칠월과 팔월은 칠십 퍼센트 중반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오늘 물건도 입지와 건물의 리모델링 현황을 볼 때 충분히 이번 이 차에 낙찰 가능성이 있습니다. 뒤에 가서 제가 리모델링 낙찰 물건들과 상세하게 비교해 드리도록 하고요. 층별 현황은 일 층 주차 아홉 대를 비롯하여 일 층과 이 층은 층별 원룸 네 가구, 투룸 두 가구, 삼 층은 원룸 두 가구, 투룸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의 현황이며 일 층 원룸 한 개 호실은 근생 용도로 되어 있지만 실제 주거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대 수익적으로도 신탁대출을 잘 활용하신다면 취득세 등을 모두 추가해도 내 돈 일억이 안 되는 투자금으로 이자를 제하고도 월 삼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예상이 되네요. 이어서 물건 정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이천팔백구십이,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 이천삼 년식 건물, 토지 면적은 백십육 점 구팔 평, 건물 면적은 백구십구 점 오 평이고 감정가는 팔억 백팔십삼만 칠천 원, 최저가는 칠십 퍼센트 오억 육천백이십팔만 육천 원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금액도 나누어서 확인해 보시면 토지 감정가는 평당 삼백오십만 원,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은 평당 이백사십오만 원의 현황이고 건물 감정가는 백구십팔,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은 평당 백삼십구만 원의 현황이네요. 그럼 바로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하시죠. 먼저 일 층 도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일 층, 이 층 구조가 동일합니다. 일 층 도면으로 전체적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주 출입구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전면 쪽 라인은 원룸의 배치인데요. 여기 백일 호와 백칠 호는 큰 원룸이고 백육 호와 백이 호는 작은 원룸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이 있다면 일 층 백이 호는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용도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해서 투룸이 두 가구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백삼 호와 백오 호는 거실을 기준으로 방 두 개가 배치된 투룸의 현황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삼 층 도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으로는 일 층, 이 층과 동일한 원룸, 큰 원룸이죠. 두 가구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 좌측편으로 해서는 거실 하나, 방 두 개의 투룸인데 확실히 일, 이 층 투룸보다는 사이즈가 넉넉한 현황입니다. 그리고 우측은 여기 주방 겸 식당으로 표기되어 있지만 거실까지 활용을 할 것으로 파악이 되고, 방은 총 세 개의 배치이기 때문에 쓰리룸의 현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전체적인 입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경북 구미시 진평동에 위치한 다가구 경매 물건인데요. 바로 옆쪽으로 해서는 구미 삼 공단 그리고 낙동강을 기준으로 옆쪽으로는 구미 일 공단의 현황이고, 위쪽으로 구미 이 공단, 구미 사 공단까지 모두 오늘 물건 수요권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좀 더 확대해서 입지 확인해 보시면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 위치하고 있고, 여기 글씨가 작지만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진평동 먹자 골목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 오늘 물건 대로변 이쪽 라인, 그리고 오늘 물건 바로 앞쪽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먹자 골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진평 그리고 구평, 인동까지 해서 지역 최대 중심 먹자 상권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오늘 물건 상권과 가까운 입지이기 때문에 임차 수요는 풍부한 그런 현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 인동 대로변 라인으로 해서 일 공단부터 사 공단까지 모든 회사들의 통근버스 라인으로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다가구 이 통근버스 라인과 대로변과 가까운 입지들이 좀 더 임차 수요가 몰리는 그런 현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물건 주변 실거래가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매매가 칠억 육천만 원에 실거래를 하신 현황인데요. 오늘 물건 대지도 상당히 큽니다. 백십칠 평의 현황이고 연면적은 이백 평이죠. 그리고 중심 상권 바로 한 칸 뒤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토지 금액도 상당한 그런 물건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주변으로 해서 평당 단가로 한번 살펴보시면 최근 거래가 이루어진 이천이십삼 년 일월 물건이 평당 구백이십이만 원의 현황인데요. 이 평당 금액은 토지 금액 대비 매매가 평당 환산 금액입니다. 그래서 평당 구백이십이, 이십일 년 십일월에 평당 천만 원 정도, 이십이 년 구월 달에 평당 구백만 원이죠. 팔백구십팔만 원. 이런 식으로 리모델링이 된 물건들은 평당 팔백에서 구백만 원, 이천이십일 년도와 이천이십이 년도 그 정도로 형성이 되었고, 최근 리모델링 물건들은 평당 천 정도는 무조건 넘어가는 그런 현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구미 진평동 지역도 아무래도 자재비 상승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리모델링은 많이 없는 현황이고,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삼 년 그 사이에 리모델링이 이루어진 물건들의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리모델링 물건들 평당 팔구백 정도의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오늘 물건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평당 육백오십만 원, 상당히 저렴한 실거래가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조금 깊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오늘 물건이 있는 인동 진평 지역의 낙찰 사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리모델링 물건만 한번 살펴보시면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가 칠억 천오백만 원, 낙찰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오 퍼센트의 금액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 낙찰이 이루어졌습니다. 입찰 인원은 네 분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물건은 칠월 이십사일 낙찰이 이루어졌는데 오늘 물건과 동일한 필로티 구조가 아닌 지상부터 일, 이, 삼 층 건물입니다. 감정가는 오억 천만 원가량 되었고 낙찰가는 칠십육 퍼센트의 금액 삼억 팔천팔백만 원, 입찰 인원은 두 분이었네요. 그리고 이 물건은 오늘 물건과 상당히 가까운 입지인데요. 감정가는 구억 삼천육백만 원, 낙찰 금액은 칠십삼 퍼센트의 금액 육억 팔천육백만 원이었고 입찰 인원은 세 분이었습니다. 다음은 제가 지도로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기 평당 금액은 토지 면적 대비 낙찰가 평당 금액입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물건과 동일한 현황이라고 볼 수 있는 일 층부터 삼 층까지 건물 낙찰가는 칠십육 퍼센트였죠. 평당 금액으로는 오백삼십일만 원의 현황이었고 팔월 달에 낙찰이 이루어진 이 물건 낙찰가는 칠십오 퍼센트였고 평당 금액은 육백팔십오만 원이었네요. 그리고 마지막 오늘 물건과 가까운 입지죠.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낙찰가는 칠십삼 퍼센트의 현황, 평당 금액으로는 오백칠십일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 기준 토지 면적 대비 평당 금액은 사백팔십삼만 원의 현황으로 오늘 물건 충분히 이번 이 차에 준비를 해보실 만한 물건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 어, 실제 이 세 개의 물건들 중에서 오늘 물건 입지적으로는 가장 괜찮은 현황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모두 동일한 리모델링 물건이기 때문에 입지에서 조금 차이를 두시면 되겠죠. 바로 예상임대 수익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호실별 예상 월세 수익 확인해 보시면 작은 원룸은 보증금 백만 원에 이십오만 원, 그리고 이 층은 이십칠만 원 정도 잡아봤습니다. 일 층 큰 원룸은 이십팔만 원, 이 층 큰 원룸은 삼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해봤고요. 그리고 삼 층 큰 원룸도 이 층과 동일하게 삼십만 원. 아무래도 일 층은 이 층, 삼 층보다는 수요가 조금 적은 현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원룸이나 큰 원룸 금액적으로 이, 삼 층과 조금 차등을 두었고요. 그리고 일 층 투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삼백에 사십오만 원 정도, 그리고 이 층 투룸은 보증금 삼백에 오십만 원 정도, 그리고 삼 층 투룸 오십오만 원, 그리고 쓰리룸은 육십오만 원 정도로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전체 보증금은 삼천이백만 원, 월 임대 수익은 오백구십만 원의 현황이네요. 그래서 방금 확인하신 월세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예상 수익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찰가는 오억 육천백오십만 원, 연임대 수익은 칠천팔십만 원, 신탁대출 팔십 퍼센트죠. 사억 사천구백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 대출 이자는 이천사백칠십만 육천 원, 월로 환산 시에는 이백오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총보증금 삼천이백을 제하게 된다면 실투자금은 팔천삼십만 원, 월 임대 수익은 삼백팔십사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서 연임대 수익률은 오십칠 점 사 퍼센트 상당히 높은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데요. 그리고 제가 구미지역 물건들은 매번 말씀드리는 관리 비용이 한 사십만 원 정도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고 다시 한 번 더 본인의 입찰가에 맞게 수익률 계산해 보시기 바라고요. 임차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여기 주인 쓰리룸으로 파악이 됩니다. 보증금 일억 삼천 기준, 삼 층 투룸은 일억 이천만 원 기준으로 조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백육 호 월세금액 오백이십팔, 그리고 백오 호 월세금액 이천에 삼십만 원, 그리고 삼백에 삼십일만 원, 삼백에 삼십오만 원, 오백에 이십칠만 원 정도로 모두 월세금액 제가 예상드렸던 수익과 거의 비슷한 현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등기부 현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 이천이십일 년 당시 최우선 면책금액 범위는 오천만 원 이하 천칠백만 원까지 보장이 되네요. 그리고 여기 순위 이 번에 보시면 현 소유자분 실거래가 칠억 육천만 원 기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늘 물건 감정가 팔억 백만 원은 주변의 시세 그리고 리모델링이 된 현황 등을 봤을 때 충분히 중개 매물로 등록도 가능한 적정 감정가로 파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 금액 구월 십구일입니다. 오억 육천백이십팔만 육천 원은 확실히 저렴한 금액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추석 연휴를 기준으로 해서 임장도 한번 가보시고 주변 부동산을 통해 임차 수요라든지 시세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이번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